영희씨, 잠깐만요.
네, 대리님, 무슨 일이세요?
내가 영화 티켓이 생겼는데 크리스마스 날 같이 저기 위에 뜬 상상극장 보러.
저거요? 아, 저거 이미 봤어요.
에? 저거 오늘 개봉한 건데 어떻게 벌써?
아침에 조조로 보고 왔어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새벽 5시에.
아, 이 영화표 아까워서 어떻게 하지? 그럼 크리스마스 이브에라도.
철수씨, 크리스마스 날 뭐해?
크리스마스가 뭐죠?
아, 할 거 없구나. 김 대리님이 영화 쏜대. 둘이 재밌게 보고 와.
아, 크리스마스를 김대리님이랑?
야야, 꺼져. 나도 너랑 영화 볼 생각 없거든?
튕기시긴. 그날 그럼 영화 보고 PC방에 나가서 밤새시죠.
아, 은주야. 방금 휴가 계획 올렸어. 비행기표 확인했지? 이따 퇴근하고 카페 가서 여행 계획 짜자. 어? 뭐야? 휴가 계획 반려? 저 과장님, 연말 휴가 계획 짜서 올리라고 하시더니 왜 반려하신 거예요?
아, 회장님이 보내신 메일 못 받았나?
메일이요?
사랑하는 우리 토마토 컴퍼니의 가족 같은 직원 여러분, 올해도 여러분이 살신성인 열심히 일해준 덕분에 회사는 빠르게 성장할 수... 내년에도 열심히 일해주시길 신싱당. 크리스마스에 연말 파티가 있을 예정이오니 전원 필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게 갑자기 뭐야? 과장님, 이거 꼭 가야 되는 거예요? 저 벌써 연말 일정 다 짜놨는데.
아, 거기 불참 사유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안 가도 된대. 한번 확인해봐봐.
아, 다행이다. 어디 보자.
연말 파티 불참 가능자, 국가 유공자, 독립운동가 후손, 탈모인, 3대 500 이상 드는 자.
아, 뭐야 이게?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와, 선배님 아름다우십니다. 완전 연예인 걸어오는 줄 알았어.
야, 김철수, 죽기 싫으면 불 받아라.
네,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갑자기 왜 저래?
아, 이 가족 같은 회사 퇴사하든가 해야지 진짜. 씨.
아이 왜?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공짜로 먹고 얼마나 좋아.
과장님, 이런 게 완전 갑질 아니에요? 과장님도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보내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아닌데? 난 지금 너무 행복한데?
아이, 과장님!
<laughs>
회장님 나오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직원 여러분, 이번 연도 회사 매출액이 작년 대비 2배나 늘었습니다. 여러분 월급은 그대로겠지만 저는 더 부자가 됐습니다. <laughs> 부럽죠? 이게 자본주의입니다.
아, 뭐야?
<laughs>
지금 지 자랑하려고 부른 거야? 과장님, 저 먼저 나가볼게요.
아이, 회장님 말씀만 끝나면 가. 어? 있어봐, 있어봐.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다 여러분 덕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식사와 함께 소정의 보너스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아, 설마 이 봉투가 보너스... <gasps> 대박! 100만 원?
아, 어머! 나, 500! 과장님, 왜 그러세요?
과장님!
나 1억짜리 수표!
미국 세인트존 부동산 회사의 연말 모임, 무슨 일이 있어도 필참할 것이라는 사장님의 갑질 아닌 갑질에 직원들은 불만을 토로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모임에 참석했는데요. 알고 보니 이것은 직원들에게 극적 감동을 주기 위한 사장님의 착한 갑질이었습니다. 회사를 위해 일해준 기간에 따라 이제 막 입사한 신입사원에겐 10만원을, 39년간 근속한 사원에겐 무려 3억이 넘는 돈을 보너스로 나눠주었죠. 예상치 못한 깜짝 보너스에 직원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저마다 대출금 상환, 자녀 교육비로 활용하겠다는 등의 다양한 계획을 나눴다고 합니다.
보너스로 지급된 돈만 총 100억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슬픔뿐만 아니라 기쁨을 함께 나누는 회사가 진정 가족 같은 회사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크리스마스의 착한 갑질이었습니다.